자, 확인 7번에 1번을 할게요. 1번, 2번, 3번 다 할게.
네.
네.
자, 보면 문제 봐요.
네.
여기를 보면은 1번을 보면은 여기가 요 x를 구하는 거잖아. 이 호의 길이 맞죠?
네.
근데 여기를 보니까 여기 10이라는 호의 길이 나왔죠?
네.
그거에 대한 원주각이 몇 도가 나왔어요? 이렇게 30도가 보이죠?
80도. 30도.
30도 보이죠?
네.
그런데 어떤 호냐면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은 여기 아니에요? 여기?
네.
보여 안 보여요?
네.
보여요.
이렇게 되는데 이 각도가 얼마인지 봐야 되는데 여기 30도 나왔고 여기 80도가 나왔잖아.
네.
요 삼각형의 외각이 80도잖아. 한 외각.
네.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이 합이니까 30도하고 얼마를 더해야 80이 되겠니?
50도.
50.
그러니까 어디가 50이라는 거 보이죠?
여기.
여기가 50이란 말이지. 그러면 30도하고 50도에 대한 얘기인데 30도일 때는 호의 길이가 10이잖아.
네.
그러면 50도에 대한 건 호의 길이가 x가 되는 거죠.
네.
그쵸? 그럼 요거는 10으로 약분하니까 3대 5잖아. 그지?
네.
3대 5는 12대 x니까
20.
아.
5하고 그냥 하면 되잖아. 얘가 3에서 10이 되는 게 몇 배 한 거야?
네 배.
4배를 하면 여기 5에도 몇 배를 해야 돼요?
4배.
4배를 하면 되죠. 5, 4, 그래서 20이다.
20.
이렇게 하면 되게 쉽죠.
와우.
Yes.
이해했죠?
네.
이해했어요?
네.
자, 2번도 봐봐요. 2번도 보니까 호가 여기 6이라는 게 딱 나왔네. 그지? 호의 길이가.
네.
그 호의 길이의 원주각이 30이 나왔잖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요 x에 대한 원주각은 어디에 원주각이? 여기잖아요, 여기.
네.
맞아요, 안 맞아요?
알아요.
맞죠?
네.
그러면 여기에 70이 나왔네.
네.
요 삼각형에서 얘는 외각이잖아요.
네.
삼각형의 한 외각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와 같으니까 30이니까 여기는 40이라고 하죠.
네.
어디가 40이에요?
저기.
여기가 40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나왔잖아요. 아까 여기 30도하고 40도에 해당하는데 30도하고 40도에 해당하는 건데 30도에 해당하는 원주각의 호의 길이는 6이니까 6이고 40도에 대한 원주각의 그 호의 길이는 x가 되잖아요. 맞아요?
네.
그럼 10 이렇게 약분하니까 3대 4죠? 그럼 몇 배? 3의 몇 배예요?
2배.
2배. 여기 2배 하면 얼마예요?
2배.
8이 정답이잖아요. 어렵지 않죠?
네.
자, 3번 봐봐요. X를 구하라는 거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어떻게 구하냐면 여기 40도하고 56도가 주어지고 요 길이가 같다고 나왔네.
맞죠?
네.
그럼 여기가 이렇게 해서 X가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어요.
이거 원주각이죠?
나왔어요.
네.
네.
그럼 여기도 얼마예요, 여기? AD하고 이렇게 연결하면. 이가 같은 호니까, 길이가 같으니까 여기가 X가 되겠죠.
X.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런데 여기를 보니까 이게 AD라는 호가 있죠.
네.
호에 대한 여기 원주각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원주각 몇 도예요?
66도.
아니, 여기
56도.
56도죠?
네.
그럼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이 어딘지 보여요, 여기?
네.
보여요?
네.
여기가 몇 도예요?
56.
56도.
같은 호에 대한 거니까 56도잖아요. 보여요?
네.
네.
보였죠?
네.
그럼 삼각형 보이니?
네.
어떤 삼각형이 보여요?
직각.
직각 삼각형.
이거.
어, 어.
이 삼각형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그 삼각형 내각의 합은 몇 도예요?
이대변 삼각형.
3, 180도.
180도죠? 그럼 여기가 x가 두 개 있잖아요. 그죠?
네.
여기가 x가 두 개니까 2x. 여기가 40이죠?
네.
여기 56도 보이죠?
네.
네.
다 더하면 180도 아니에요?
네.
네.
그럼 2x는 180도에서 이거 두 개 더하면 100, 아니다.
6, 96.
96인가? 96을 빼야 되겠죠?
네.
네.
그럼 2x는 얼마야?
84.
그럼 x는 얼마예요? 2를 나누면 42.
42.
이게 정답이에요.
음.
음.
보여요?
네.
응? 그러니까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이 56, 56이 보여야 되고 이 길이가 같다는 거에서 여기가 x면 혜원아 여기에 x가 나오는 거지.
음.
그래서 이 삼각형 검정 크게 했잖아 일부러.
그게, 네.
보이죠? 그 내각의 합이 180도다. 정리하세요.
음.
했으면 했다고 얘기해요.
했어요.
그거를 혼자 잘 안 되니까 지금 한 거 계속 연습을 해야 돼요. 선생님이 확인 체크 이거 3개 다 해준 이유는 너네들이 까먹을 가능성이 높아서 해놓은 거니까 나중에 동영상 보고 잊어버리면 다시 한번 들어요.
네.
지금 몇 번 연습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8번 할게요. 선생님.
네.
선생님 보세요. 여기서 호 AB하고 BC하고 CA 호의 길이가 3대 4대 5대 여기 봐야 돼요. 밑에 거 보지 말고. 호 AB가 어디예요? 여기죠.
네.
여기가 3일 때 그러면 여기 3A죠. 각도가.
그죠?
네.
3대. 자, 그 다음 호 BC는 여기에 호 BC. 호 BC에 대한 원주각은 이쪽이니까 4대 4A 대. 맞죠?
네.
그 다음에 호 AC에 대한 원주각은 여기니까 이게 5, 5A. 3A, 4A, 5A지. 3대 4대 5니까. 그죠?
네.
그때 ABC의 크기를 구하래요. 그죠? 그러면 3A하고 4A하고 5A를 더하면 얼마가 돼야 돼?
180.
그치? 삼각형 내각이 180. 다 더하면 얼마냐면 12A인가요? 맞나요?
네.
네.
그럼 A는 얼마예요? 1 하면 60 나오니까 5 하면 되네. A가 15가 되죠?
네.
네.
A가 15가 되면 이거 3A니까 각 C의 크기는 3 곱하기 15 하니까 얼마예요? 45가 되는 거죠. 맞죠?
네.
네.
각 B는요? 아, 각 A부터 하자. 각 A는요? 4A니까 4 곱하기 15 하니까 얼마예요?
60.
60이고요. 각 B는요? 5A니까 5 곱하기 15 하면 얼마예요?
75.
75. 이게 ABC의 각도입니다. 할 수 있죠?
네.
네.
한번 해봐요. 다른 방법도 있는데 일단 선생님 이렇게 해줬어.
했어요.
확인 8번 했다는 얘기예요?
네. 네.
정답이야.
맞아요?
네.
했어요?
네.
몇 도?
80도.
80도.
자, 9번 봅시다. 자, A, B, C, D가 한 원 위에 있는 걸 모두 골라라 그랬죠? 그러면 원주각이 같으면 당연히 한 원 위에 있겠죠.
네.
왜냐면 원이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해봐. 원이 있어. 근데 이 원에 이렇게 생긴 원주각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맞죠? 여기. 또 이렇게 생긴 원주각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이 각도하고 이 각도는 원주각이니까 같아요, 안 같아요?
같아요.
같으면은 이 점, 이 점, 요 점, 요 점을 연결하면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는 게 맞는 거죠. 그러니까 원주각이 같으면 두 개의 원주각이 있단 말이야. 같으면 한 원 위에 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여기는 60이고 여기는 55잖아.
네.
자, 이 호 BC라는 호가 있다고 하면 그거에 대한 원주각이 안 같잖아. 그죠?
네.
55하고 60은 다르잖아. 그러니까 한 원 위에 있는 게 아닌 거죠. 됐죠?
네.
그런데 2번은 봐봐요. 65도 65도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그럼 어떤 원주냐면 이 호에 대한 A하고 B를 연결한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 같은 거지. 이렇게 생긴 원주각하고, 그죠?
네.
이렇게 생긴 원주각하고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원주각이 같으니까 이게 한 원 위에 있는 게 맞는 거죠. 이해되나요?
네.
그런데 여기는요, 여기가 50도고 여기가 50도잖아요. 이게 50도면 여기가 50도가 된다고 만약 하면은 당연히 이건 되죠. 이게 원주각이 같은 거니까, 그지? 근데 그게 아니니까 여기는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요 50도에 대한 건 원주각 호가 여기고요. 요쪽에 대한 비각에 대한 원에 대한 호는 요거기 때문에 다르기 때문에 이게 같은 50이라도 호가 다르기 때문에 얘는 한 원 위에 있는 게 아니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68도인데 여기는 50도잖아요. 그죠? 안 같잖아요. 호 AD가 있으면 이렇게 원주각이 있다면 이게 같다고 하면 되는데 같지 않으니까 한 원 위에 있는 게 아니죠. 근데 5번 같은 경우는 요것만 보는 게 아니라 여기 70도 나왔죠. 여기도 70도죠. 그럼 요 삼각형에서 보이지? 이 삼각형.
네.
여기는 몇 도예요? 70도, 70도는 140도니까 여기 40도죠.
40도. 네.
그럼 요 40도하고 요 40도 이 원주가 같아요, 안 같아요?
같아요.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가 이렇게 찾아내서 같기 때문에 얘는 되는 거죠. 그래서 되는 게 몇 번이에요? 2번과 5번이 한 원 위에 있는 거죠. 원주가 같은 거니까. 이해되시나요?
네.
자, 이거를 여러분이 각도를 잘 보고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인가를 잘 봐요. 9번하고 10번도 해보세요.